코로나십구에 고생할 고향을 생각한 진심 어린 기부였는지, 기부를 명목으로 돈이나 벌자는 상술이었는지 잘 판단이 서지 않는데요. 국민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떠십니까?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중앙로 이공삼 지금 시작합니다. 뭐요? 치과 어디 갔어요? 치과 옮겼다고? 여기서 멀어? 음, 가깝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Give and take. 올 초 코로나십구로 마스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여름으로 들어서며 마스크 수급 상황은 개선되었지만 무더워지는 날씨에 두꺼운 마스크를 쓰자니 갑갑한 마음이 먼저 들고는 했죠. 그런 상황에 염산 출신의 한 사업가가 지역에 마스크 오만 장을 기부했습니다. 영광군은 그 마스크 오만 장에 십이만 장을 별도 구매해 전 국민에게 세 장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영광군이 구매한 마스크 십이만 장이 식약처에서 인증받지 못한 일반 공산품이며 시세보다 이백 원 비싸게 주고 샀다는 지적과 함께 결국 업체 상술에 놀아났다는 비난이 나왔습니다. 영광군은 지난 이십칠일 A업체와 덴탈 마스크 구입에 대한 계약을 맺었는데요. 그 금액이 삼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 십이만 장을 구매했으니 개당 삼백 원씩인데요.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업체가 큰 이익을 얻은 것처럼 보이네요. 그런데 해당 업체는 그 이후 총 두 차례 더 기부를 했습니다. 일반 마스크 오만 장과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이만 오천 장이었는데요. 코로나십구에 고생할 고향을 생각한 진심 어린 기부였는지, 기부를 명목으로 돈이나 벌자는 상술이었는지 잘 판단이 서지 않는데요. 국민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떠십니까?
두 번째 소식입니다. 양파와 한빛 원전. 내일 영광군의회에서는 원전 특위가 개최될 예정인 가운데 오늘 오전 열 시쯤 한빛 오 호기가 자동 정지되었습니다. 한빛원전 오 호기는 정기점검 기간으로 재가동을 위한 테스트를 진행 중이었는데요. 이번에 교체한 증기 발생기에서 수위가 높아져 원자로가 자동 정지됐다고 합니다. 현재 발전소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누출된 방사능도 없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 한빛 일 호기도 재가동을 위한 테스트 과정에서 열 출력이 급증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당시 초반은 별일 아닌 것처럼 알려졌지만 까면 깔수록 문제가 심각해지기도 했습니다. 내일 영광군의회에서 원전 특위가 열리는데요. 한빛 원자력 발전소 안전성에 대한 확실한 검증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전남체전 내년에 다시. 코로나십구로 수년되었던 전남체전이 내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영광스포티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영광군에서는 이천구 년 이후 십이 년 만에 열리는 전남체전입니다. 영광군에서는 내년 상반기에도 코로나십구가 지속될 수 있다는 상황을 가정하에 안전한 경기 운영을 위한 철저한 방역 계획을 준비할 계획입니다. 또한 많은 선수들이 머물게 될 숙박업소와 관내 식당들에 대해서도 방역과 위생관리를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첫 대규모 행사인 제육십 회 전남체전. 지역에 미치는 경제적 효과도 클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많은 국민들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광을 읽어주는 남자 신창선은 내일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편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노력에 불이 퍼져 솟은 열실고 대대로 이어사는 정다운 고향.